하이맵시! 안녕하세요. 오늘은 키메리의 레드 틴트 삼 종 퍼스널컬러 분류와 꿀조합 소개할게요. 바를 때는 물 먹은 듯 촉촉한데 가볍고 선명한 발색으로 fixing되죠. 빠르게 밀착되어 묻어남이 적은 세미매트 텍스처. 가장 많이 사랑받는 레드 컬러. 연말 연초 모임에 활용하기 좋은 세 컬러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페리아. 그라데이션 해도 예쁘고 full lip으로 발라도 예쁜 정석 레드. 쿨톤 레드지만 삼 종 중에서는 발랐을 때 푸른기가 가장 적은 편이에요. 웜 톤인 제가 발랐을 때도 괜찮아 보이죠? 너무 쨍하게 튀지 않아서 겨울 시즌 레드 립으로 딱 예쁜 색이에요. 두 번째 피에스타. 페리아보다 더 딥한 레드 컬러. 그라데이션 하면 체리 레드로, full lip으로는 짙은 deep red로 발색돼요. 페리아보다 더 깊이감 있고 그윽한 컬러라 그라데이션 하면 쿨톤 모두 잘 어울리고 진하게 바르면 겨울 쿨톤 deep 타입에게 찰떡. 마지막 카니발. 파티에 잘 어울릴 오묘한 컬러. 그라데이션 하면 hot pink, full lip으로 바르면 deep한 purple red. 짙고 어두운 보랏빛 레드라 특히 겨울 쿨톤 deep 타입에게 추천해요. 쿨톤을 위한 하이맵시표 꿀조합. 페리아를 입술 전체에 그라데이션하고 카니발을 입술 중앙에 원하는 농도만큼 바른 후 음파음파해서 믹스하면 끝! 쿨톤 얼굴에 형광등 켜줄 레드립 완성! 룸메들을 위한 총정리, 오늘도 잘 보셨나요? 키메리 리퀴드 립틴트를 활용한 룸메님만의 꿀조합 기대할게요. 그럼 안녕!